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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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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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 왜 그래, 왜 그래? 얘 다리.
어, 다리, 다리. 어, 어.
엄마 난리 칠 때부터 알아봤.
어, 나 진짜.
무슨 난리를 왜 이렇게 난리를 쳐? 무슨 일이야?
진짜 큰일 났다고요.
너 진짜 큰일 아니면 선생님 혼날 거야.
아니, 진짜 큰일인데요.
어떤 일인데? 진짜 큰일이야? 안 좋은 일이야? 좋은 일이야?
신기한 일이에요.
신기한 거야?
응.
근데 왜 이렇게 난리를 쳤어?
진짜 신기해가지고.
그러니까 뭘 봤는데 그렇게 신기하다고 하지?
있잖아요, 우리요, 유치원에요.
어, 니네 유치원에 친구들 많다고? 그거 알고 있는데?
아니거든요.
아, 그거 아니야? 그러면 뭔데? 뭐 유치원에 간식 많이 있다고?
아니거든요.
그럼 장난감?
아니거든요.
근데 네가 말하라고.
아니, 알지도 못하면서.
알, 알았다니 네가 말하라고. 어떤 신기한 일이 있었어?
있잖아요, 우리 유치원에요, 새로운 친구가 왔거든요.
새로운 친구 온 거는 진짜 신기하겠다.
네, 근데 진짜 신기한 친구예요.
어떻게 신기한 친구인데?
얼굴이 신기하게 생겼어.
친구 얼굴이 신기하게 생겼다고?
네.
야, 신기한 얼굴이라면 뭐 이 얼굴을 따라가.
어. 아, 내 얼굴이 신기하게 생겼어?
응.
아! 친구들 내가 신기하게 생겼냐? 야, 진짜 신기하다고 했어? 내가 어디가 신기해?
알았어, 알았어. 나 안 신기해.
그러네요.
잘생겼어.
그치? 나 진짜 잘생겼지? 응? 알고 있거든.
좋아요. 잘생긴 코리.
네.
근데 어떤 친구길래 그렇게 신기하다고 그랬어?
얼굴이요.
어, 얼굴이, 너는 입이.
응.
알았어. 네 얘기 그만하라고?
나 진짜 싫어요. 그만하세요!
알았어, 그만할게, 알았어. 그럼 그 친구가 어떤 얼굴이길래 신기하다고 그러는 거야?
근데 그 친구 얼굴이요, 그때. 얼굴이 하얀색이야.
아, 외국에서?
네. 그런데요, 그 친구 진짜 신기한 게요.
또 신기한 게 있어?
응. 걔네 있잖아요.
엄마 아빠는 한국에 사시는 거잖아.
한국인이래요.
엄마 아빠 둘 다?
응, 응.
혹시 아빠?
네.
아빠는 한국인이신데 엄마는
외국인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친구 얼굴이 하얀색이야. 아, 나 진짜 신기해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했어? 친구들이?
근데 친구들이요, 가까이 안 가고.
아이고, 그 친구 좀 속상했겠다.
가까이 안 가고요. 말도 안 하고요.
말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쳐다보고만 있었어?
네.
넌 어떻게 했어?
그래서 제가 씩씩하게 일어나서 안녕.
씩씩하게 일어나서 네가 진짜 그렇게 했어?
네, 제가 했어요. 가가지고요. 친구야, 안녕. 너 이름은 뭐니?
이름도 물어봤어?
네. 전화 있어?
전화번호는 왜 물어봤어?
응? 그냥.
전화번호는 바로 안 물어봐도 돼요. 이름만 물어봐도 되잖아.
친구야, 나는 코리야.
너를 소개했다고?
네, 제가 소개하고요. 친구한테요.
또 가르쳐준 것도 있어?
네, 진짜 친구들한테요. 화장, 화장실이 어딘지도 가르쳐주고.
와, 여러분 진짜 친구들, 우리 코리 진짜 대단하지 않아요?
야, 나 진짜 잘했지? 어? 나 잘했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 야, 들어.
너, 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손을 들어주세요.
좋아요. 선생님도 손 들게. 아, 코리 진짜 잘했어.
나 진짜 진짜 잘했죠. 근데요, 그 친구 진짜 신기하게 신기하지 않아요?
그러면요, 선생님이 한번 어떤 친구였는지 한번 보여줄까?
사진 있어요?
음, 사진 있어. 선생님 여러 가지 사진을 좀 가지고 왔어. 우리하고 얼굴이 다르고 피부색도 다른 친구들이 세계에 되게 많거든. 그리고 엄마는 외국인인 친구들도 있어요. 그리고 아빠가 한국인이면 우리나라 사람이기도 하잖아.
아, 그러니까. 근데 조금 이상하게 생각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하고 좀 다르니까요. 다른 거지 틀린 건 아니야. 넌 틀렸어. 이렇게 X가 아니라고.
그러면?
우리는 다른 거야. 영어로 말하면 different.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사진을 보여줄게요.
좋아요.
짜잔, 선생님 준비했지.
사진은 어딘데?
여기 있잖아. 이런 친구들도 있어.
아, 얼굴이 하얗네?
얼굴이 하얀 친구잖아. 아까 그 친구 말한 거 아니야?
네, 얼굴이 진짜 하얗다.
또 여기 봐봐. 짜잔, 이 친구들도 봐봐요.
진짜 얼굴이 하얗네요.
백인이라고 한대.
아, 근데 우리는요?
우리는 보통 황인인데 황인이라고는 그렇게 많이는 안 해요.
또 다른 친구요.
음, 우리 코리하고 좀 비슷하게 생긴 친구가 있는데 봐봐.
어, 진짜네요?
우리 유치원 다니는 친구들 같이 오, 한국 친구들이에요.
나하고 똑같이 생겼다.
음, 똑같지는 않아.
왜요?
넌 좀
선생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똑같아, 똑같아. 그리고 또 있어요. 음, 이런 친구들도 있어요.
어, 나 저 친구 알고 있는데요. 달리기를 잘하는 친구들이잖아요.
맞아요. 흑인이라고 하지만 이 친구들은요, 굉장히 몸이 우리보다 훨씬 건강하고 운동을 잘하는 친구들이래.
진짜 신기하다.
또 여자친구도 있다.
아, 귀여워.
봐봐.
진짜 귀여워요.
이런 친구들은요, 어디서 봤어?
텔레비전요.
텔레비전에서 보니까 어땠어?
어딜까요? 꼬들꼬.
아, 머리가 파마한 것 같았지.
네, 진짜 그랬어요. 아, 귀여워.
또 조금 신기한 친구 있다.
어떤 친구인데요?
자, 이 친구 조금 진짜 모자도 쓰고 있었는데, 짜잔.
아! 진짜 귀엽게 생겼다. 아!
볼 좀 봐.
터질 것 같아요.
뭘 터질 것 같아.
땅이야?
무슨 빵이야, 이 녀석아. 친구가. 친구 볼이 빵이야?
네, 맛있게 생겼는데
뭘 맛있게 생겼어, 또 친구가. 이 친구는요, 몽골에 사는 친구래요. 와. 그런데 우리 코리하고 나이가 다 비슷한 친구들인데
얼굴이 다 다르네요.
다 달라요. 엄마, 아빠, 우리 사는 곳에 따라서 얼굴이 다 이렇게 다르대요. 그리고 아까 코리가 만난 친구는 다문화 가정이라고도 하대. 들어봤어?
아니요.
근데 그 친구는요, 한국에 와서 태어난 것은 아니니까 코리하고 다른 친구들이 좀 도와줄 일이 많을 것 같아. 어떤 걸 도와주면 좋을까요?
근데 친구들은 안 도와주는데요.
친구들은 안 도와준대요?
응.
친구들 안 도와줄 거예요?
야, 네가 안 도와준다 그랬지? 응? 도와준다 그랬어?
도와준다고 했어. 근데 어떤 걸 도와줘야 될지 몰라서 그럴 수도 있잖아.
저요.
코리가 먼저 얘기해 볼 테니까 친구들도 한 가지 얘기해 보세요.
네.
코리는 그 친구한테 어떤 걸 가르쳐 주고 싶어요?
친구한테요. 어, 장난감 가지고 노는 거.
어, 유치원 안에서?
네.
와, 친절하다.
당연하죠. 그리고 또 있어요.
또 뭘 가르쳐 줄 건데?
남자친구한테는 응가하는,
남자친구한테는 뭔가 하는,
응가하는 곳.
아, 응가하는 곳, 화장실?
네.
가르쳐 줄 거야?
네, 그리고요. 간식 먹는 것도 가르쳐주고요.
또.
정리하는 것도 가르쳐주고요.
와, 진짜 대단하다. 그럼 친구들이 많이 많이 가르쳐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친구들은요, 한국말을 잘 하지 못할 수도 있어. 그럼 어떻게 할까?
어, 천천히 얘기해주고.
와, 친구를 배려해주는. 오, 멋있다, 코리. 친구들도 할 수 있겠어요? 친구들도 한 가지씩만 말해보세요.
들려?
너 들어, 네가 들어봐. 친구들 말하는 거 들려?
들린 것 같아요.
좋아요. 친구들 한 가지씩 말한 거 있죠? 우리 다문화 친구들한테 우리하고 다르지만 따뜻한 마음을 잘 전해줬으면 좋겠어요.
난 잘할 수 있다.
좋아요. 잘할 수 있는 친구.
손 들어주세요. 내린다. 올려. 내려. 올려. 올려.
안 힘들어?
어, 힘들어. 어, 지쳐.
그만하세요. 알겠어요. 자, 그럼 우리 오늘 코리처럼요. 코리네 반에 온 새로운 친구처럼 신기한 친구를 만나면 어, 나하고는 좀 다른 친구다. 그렇게 말해야 되는 거야. 아까처럼 말하지 말고.
네, 알겠어요. 친구야, 내일 또 같이 놀자. 알았지? 안녕.
아, 좋아요. 너무 재밌겠다.
좋아요. 같이 가고 있어.
같이 갈 거야?
네, 선생님도요?
선생님 못 가잖아.
같이 가. 안녕.